영하 5도 끄떡없다 캠핑의 발템 혁명, Naturehike. Naturehike 겨울 하이킹 스노우 부츠는 겨울철 아웃도어 활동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방수 기능과 미끄럼 방지 기술이 결합되어 어떤 날씨에서도 안전한 하이킹을 보장합니다. 폴리에스터 소재로 경량화되었으며 실제 사이즈와 딱 맞는 핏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와이드한 신발 너비로 다양한 발 모양에 적합하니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부츠로 이번 겨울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Naturehike의 구스다운 발 커버 및 울 양말 수트는 겨울 캠핑의 필수 아이템으로 손꼽힙니다. 80%의 고급 다운이 함유되어 있어 놀라운 보온성을 자랑하며 겨울철 외부 활동에서도 따뜻함을 유지합니다. 초경량 디자인, 약 200g 덕분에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으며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폴리에스터 소재로 방풍 효과까지 더해져 더욱 완벽한 겨울 아웃도어 스타일을 완성해줍니다. 스노우 부츠로서의 매력을 한껏 끌어올린 이 제품은 여러분의 겨울 캠핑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Naturehike의 겨울 구스다운 신발 커버는 진정한 아웃도어 애호가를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초경량 디자인으로 약 220g에 불과하면서도 90%의 고품질 다운 충전재로 따뜻함을 극대화합니다. T-5도에서 5도까지의 온도를 안정적으로 커버해주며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어떤 지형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 커프 스타일과 단추 클로저는 편안함을 더하며 실제 사이즈와 완벽하게 맞아 더욱 매력적입니다. 하이킹이나 캠핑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